야, 개뿔이다!
우에. 맞아, 우에.
개, 개, 개뿔, 개, 개, 개뿔!
갯벌체험.
신난다!
아니, 그렇게 못 잡지. <laughs> 뚜루 뚜루 뚜루. 뭐야 그거?
꽃게야.
오, 뭐야 이거?
짝짓기 했어.
야! 엄청 커.
너도 일로 와.
어, 어디 갔어? 똥 싸면 안 돼. 이제 삼 킬로미터 남았어. 삼 점 오 킬로미터 오 분이면 갑니다. 여기 제부도 편말 나오잖아.
우와, 버스가 없어.
포도를 많이 팔아 여기는. 어봉, 아, 샤인머스켓 맛있는데. 가보자. 저기가 그 photo, photo point잖아 저기가.
야, 개뿔이다!
우에. 맞아, 우에.
개, 개, 개뿔, 개, 개, 개뿔! 아, 여기 기억나!
다 왔어요. 제부도 들어왔습니다. 이제
세 시 십 분 전에 나가야 돼.
개뿔이다.
세 시 십 분 전에 나가야 돼요.
와, 사람 없다! 신난다, 맛있다!
안 그러면 여섯 시 넘어서 길이 열립니다. 똥 싸면
신난다!
우리 아들 역시
와! 땅 팔 거야, 이렇게 봐봐. 아, 이렇게 땅 팔 거야, 봐봐.
제오 호 주차장.
주차장이 있어요. 오늘은 원래 무료였는데 돈을 받을라나? 어, 그늘막 텐트 치고 있는 사람도 많은. 날씨가 좋은데 먼지가 너무 많네요. 애들은 벌써 저기 갔어요. 같이 가! 해변에 텐트 치고 있는 사람이 엄청 많습니다. 우리 애들은 저기, 저기 벌써 가 있고요. 쫓아가 보겠습니다. 아, 오늘 뭐 크록스를 신고 오거나 그러면 좋은데 발을 살짝 다쳐가지고 운동화를 신고 왔어요. 장화를 빌려주는 곳이 있어가지고 빌려 신으면 되고요. 진짜 장화는 필수품, 필수품. 다른 건 없어도 장화는 필수품. 애들은 벌써 신나게 놀고 있습니다. 뭐 특별한 도구가 필요 없어요. 애들 올 때 이런 재활용 쓰레기에 버려져 있는 그 과일통 같은 플라스틱 통 가져오면 되고, 원래 놀던 모래놀이 기구나 이런 거 가져와도 충분히 놀 수 있습니다.
저희 말고도 갯벌에 이렇게 잡고 있는 사람이 많아요.
잡았다! 개 잡았다!
어디? 한번 보자. 걔 잡았어?
어, 이거 봐.
어디? 아, 조그만한 거 잡았네. 엄청.
이거 가야 되겠다. 근데 한 번에 깊게 파기가 힘들어.
아, 여기, 여기 있잖아. 이런 것들이.
자, 자, 안 돼!
<laughs> 그거를, 어? 저기. 아니, 그렇게 못 잡지. <laughs>
뭐야?
열심히 찾아봐. 우리 와이프도 열심히 잡고 있네요. 네.
됐어, 나 찍지 마.
<laughs> 엄청나게 많은 생물들이 있어요.
왜 찍어?
응? 조그만한 거 잡았어?
집게발 잡았어, 집게발. 이 녀석이, 이 녀석, 나랑 덤비려고?
으, 작다. 새끼다. 새끼다, 새끼.
이 녀석.
얘 움직인다, 얘 움직인다. 물고기 있다.
꽃게 잘했어.
얘들이 흙에, 어, 뭐야 이게?
얘, 얘, 얘. 얘 하얀 애. 얘 움직인다?
움직인다고?
기어다녀.
쓰레기가 아니고?
아니야. 기어 살아있는 거야.
살아있는 건 조개살 같은데?
응.
됐다.
뭐야 그건?
꽃게야.
소라게?
우와!
우와!
신기해 생겼는데?
돌처럼 생겼어.
우리 이제까지 완 것 중에 제일 처음 본 것 같다, 이런 거.
돌처럼 생겼어. 돌인 줄 알았는데 난 또 지워봤더니 꽃게였어.
음. 봐, 얘 움직이잖아. 얘 움직여, 하얀 거.
너!
꿈틀꿈틀거린다.
응.
어머나.
쟤 흙인 줄 알고 이제 밟아. 밟은다!
세상엔 우리가 모르는 것들이 너무 많아.
너, 너, 너 이제.
응.
네.
그리고 내가 잡은 꽃게들이야.
<laughs> 제가 아무것도 안 했는데 잘 놀고 있네요.
그걸 땅 쪽으로 몰아! 땅 쪽으로 몰아서 그 땅, 에 올라오면 그걸 잡으면 돼. 땅이면 잘 못 가거든.
밀물이 되면 저기 섬 있는 데까지, 뭐 해안선까지 다 잠깁니다. 오늘은 세 시 전에 나가야 되고요. 소라게 있다, 소라게!
No! God, please, no!
안 잡아도 얘 도망 못 갈 것 같다.
이거 어떻게 것 같아?
<laughs> 소라게.
어, 이거 꽃게. 이 녀석이.
줍줍. 줍줍. <laughs>
하는데? 어,
그 사이에 잡은 애들이 많이 늘어났어요. 점점 늘어나고 있어요. 갈 때 다 풀어줄 겁니다. 아, 우리 둘리가 뭐를 메고 있는가 보면 깜짝 놀랄 거예요. 잠깐 보여줄래? 요, 요런 거 메고 있어요. 요런 거. <laughs> 갯벌 체험을 위해 애들 거 메고 왔어. 애기를 잡았어, 애기를. 응? 애기, 애기 해. 애기, 애기. <laughs> 아이고, 어디 가냐. 참.
놀고 있네, 놀고 있어 진짜 손가락에서. <laughs> 뚜루 뚜루 뚜루두 뚜루 뚜루 뚜루두. 잘 어울리는데? <laughs> 뭐 있어? 오, 잠깐 보여줘야지.
잡았다.
한가득이야, 한가득. 엄청 잡았어요. 뭐 소라랑 조만한 개들이랑 엄청 잡았어요.
아빠.
음.
와, 덩치 어마어마해. 아, 통을 아예 가져와, 통.
큰 녀석이다. 좀 큰 꽃게가 있더니 애들이 잡기가 무서웠는지 통째로
형아, 괜찮아.
모래삽을 엎어버렸어요.
내가 삽 안 했어.
먹이통을 통째로 가져오고 있어요. 자, 투입! 잡아보자.
너도 이리 와.
어, 어디 갔어? 여기 있다. 아, 깜짝이야.
잡아, 잡아.
아빠 잡아줘?
아빠 힘 아플까봐.
어, 도망간다! 도망간다! 아빠 장갑 밑으로 갔다.
아빠, 빨리.
자, 도망갑니다. 이거 주세요. 아빠 저, <laughs> 왼손으로 아빠도 무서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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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종됐어! 어?
나 완료.
놓쳤나? 잡았다! 이러면서 잡았다. 어, 어.
우와, 잡았다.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한참 실갱이를 벌이던 그 꽃게를 잡았습니다. 그래서 좀 이따 풀어줄게. 통으로 들어가 있어. 잠깐. <laughs> 어, 오! 뭐야 이거?
짝짓기 했어.
야! 엄청 커! 오, 게가 두 마리가 있어요. 짝짓기 했대요. 오, 진짜 두 마리야.
아빠 이거 그만.
엄청 커 보이긴 한데 크다.
나 사탕 줘, 아빠.
예, 수, 수컷이 화내는 것 같아. 잠깐만. 저도 한 마리 잡았어요. 한 손으로 들고 한 손으로 찍고 있어요. 여기 여기. 와, 이 조그마한 것들이 다 생명체예요. 참. 어, 이 조그마한 게 다 움직이고. 한 마리 더 움직이잖아. 아, 참 애기들인데.
나온다.
음.
나온다.
<laughs> 살아있는 소라야 그래. 이게 살아있는 소라예요 다. 초점이 잘 안 맞아. 열심히 잡고 있어요.
사람들도 더 많이 좀 늘은 것 같아요. 갯벌에 사람들이 엄청 많아요. 오늘 별로 없을 줄 알았는데 많네요. 주말이라.
코 잡을 것도 많고.
지금 생명의 현장을 보고 있어. 이제 개가 저 소라 잡아먹는 것 같아. 너무 작아서 잘 안 보이는데.
걔랑 걔랑 소라랑 싸운다.
어. 줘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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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봐.
얘도 잡았다. 오예.
네, 어.
난리 났다. 저 안에 개 있는데.
음.
저 안에. 함정부터 만들어.
응.
이게 물에 쓸려오는 게 아니라 애들이, 작은 애들이 도망가고 막 이러는 거예요. 다 움직이는 생명체, 이 갯벌에, 갯벌에 이 조만한 삼십 센티미터도 안 되는 요, 요 지금 화면에도 와, 엄청 많네요.
소리. 통이 없어.
줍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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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줍줍.
통 있어 멀리.
통 저기 있어.
어디?
저 바로 있잖아.
없어.
아이들한테 교육적으로도 엄청 좋은 것 같습니다. 음.
저 녀석도 찾고, 저 녀석도 찾고, 찾고, 너도 찾고, 갖다 놔야지.
요 녀석도 잡고 저 녀석도 잡고 잘 관찰해봐. <laughs> 작은 통 내가 아,
살긴 찾아야 되니까.
오, 물고기다. 얘는 밖에서도 숨 쉴걸?
아, 그래?
망둥어 같은 거 아닌가? 잘 안 보인다. 어,
아이코.
아가미도 있고 밖에서도 숨 쉴 거야, 잠깐 동안은. 큰 물고기 잡았대, 도현아.
겨우겨우 힘들게 잡은 거야!
신났네.
예. 짜잔. 짜잔.
오, 꽃게도 있어. 맞아. 글쎄.
밥 엄마가 놔뒀는데?
<laughs>
아, 우리 통해.
저기 있어. 자기야, 삽 여기 있어. 완전 애기들도 있어요. 두 돌, 세 돌 됐을라나? 경비행기 같아.
가져갈 거야.
아니, 안 돼. 다 놔두고 가.
물 들어와, 가야 돼.
아예 데려갈 수 없고, 데려가면 죽어. 얘는 바다에서 사는 애라.
물 들어온다고.
아니야, 얘는 원래 깃불에 붙는 거야.
그래서 놔두고 가야 돼.
방생하고 있어, 방생. 잘 가라. 잘 가라. 안녕. 잘 살아라.
아,
금방 이제 물이 들어오기 때문에.
물이 막 오고 있어요. 밀물이 막 들어옵니다. 물이 들어올 때는 생각보다 빨리 들어와서 일찍 철수하는 게 좋다고 합니다. 어디 왔어? 인사해줘. 인사해줘.
나줘, 나줘.
물고긴 내가 놔주면 안 돼?
어, 놔줘, 물고기. 그래. 다, 다음에 봐.
아이고.
자, 물고기도 안녕. 두 마리나 있었는데. 응.
알았어. 아, 안 돼, 아, 잠깐만.
<laughs> 인사해.
아, 잠깐만.
아이고, 왜 인사해. 인사해야지.
나 줘야지.
<laughs> 울어, 물고기. 충분히 놀았어. 얘들아, 그거 다 비워줘, 이제. 다 비워줘야지.
거기, 거기, 거기.
야, 물이 다가오고 있어. 일로 와. 얼른 비우고 가야 돼. 빠이빠이 해줘, 빠이빠이.
아빠 한 마리가 나올 생각을 안 해.
아, 비워줘, 통을. 오! 자, 갈매기 하면 또 새우깡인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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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어마어마하게. 네, 물이 이제 곧 들어오기 때문에 새우깡 놀이하고 갈매기랑 가기로 했어요. 우! 엄청 모여들어. 똥 싸면 안 돼. 으, 으, 던져!